언젠가 이런 일이 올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이버에서 영상 촬영자와 편집자가 많이 모인 대형 커뮤니티에서 드디어 때부자 사례가 언급이 되었어요. 저의 죄목은 유료로 웨딩 영상을 가르친다는 게 저의 죄목이었어요. 때부자는 해당 커뮤니티에서 거의 활동을 하지 않아요. 영상 일을 하다가 모르는 부분이 나왔을 때 검색을 해서 찾아보는 정도로, 그런 용도로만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혀 내용을 인지 못하다가 동료 웨딩 영상 대표님들이 카톡으로 알려주셔서 상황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전부 다 제가 부족해서 생긴 일이다 라고 생각하고 별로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 해당 커뮤니티 카페는 밈까지 발생할 정도로 일명 사이버 폭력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법리를 검토할까 하다가 결국 감정 싸움이지 실익이 없음으로 생각을 하고 무대응으로 나가기로 했어요. 때부자는 웨딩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 시행착오를 많이 경험했어요. 그리고 해당 분야에 아는 분도 없어서 저보다 연배가 훨씬 어린 실장님에게 욕을 먹기도 하고 사진 실장님에게 갈굼도 당해봤어요. 물론 모르는 업체 사진 실장님이죠. 또한 웨딩홀 관계자에게 희한한 이야기도 들어보면서 실질적으로 제 무릎팍이 까지면서 웨딩 영상 일을 배웠어요. 이런 시행착오를 최대한 적게 경험하고 가장 중요한 수익화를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논하고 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처럼 똑같은 어려움을 겪지 말라는 의미로 컨텐츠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코로나를 겪으면서 온라인에서는 다양한 지식에 대한 판매가 굉장히 왕성해졌고 법의 테두리 아니라면 크게 문제없이 활성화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웨딩 영상업에 대한 지식도 저 말고도 유튜브를 검색해보면 많은 분들이 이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때부자는 웨딩 영상에 대해서 초보자가 시작할 수 있도록 작은 부분부터 가이드를 하고 있고, 저를 통해서 부가소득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다면 그분들에게 충분히 좋은 기회라는 점을 어필하고 있어요. 이 기에 걸친 교육생분들을 직접 만나다 보니 정말 다양한 사연의 분들을 만날 수 있어요. 결혼 후 아이가 태어났는데 외벌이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보니 어떻게든 부수입이 필요해서 찾아오신 분, 예전에 영상 사업을 하다가 잘 안 돼서 사업을 접고 회사를 다니시면서 웨딩 영상으로 재기를 꿈꾸시는 분, 회사를 벗어나 자기만의 사업을 하고 싶은데 너무 시간이 안 나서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시던 교육생까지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의 간절함을 보았기에 제가 움직이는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 과정 중에 무료가 아닌 유료로 전환하면서 이를 좋지 않게 보는 시선이 많은데, 때부자는 무료라고 하면 정말 많은 허수가 낀다고 생각을 해요. 무료라면 교육 일정에 참여한다고 의사 표현을 했다가 막상 당일이 되면 나중에 시간이 되면 다시 듣겠습니다. 지금은 사정이 있어서 못 듣겠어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제가 무료로 웨딩 영상 스터디를 한 적이 과거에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는 제 블로그에도 기재를 해놓았고요.
그런 사정이 있는 분들로 인해서 정말 교육을 들어야 하는 간절한 분들이 제외가 되매 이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고 유료로 전환을 하게 되었어요. 크지 않은 비용이라도 금액이 걸리면 본인 주머니에서 돈이 나간다면 이게 본인에게 정말 필요한지 아닌지 심사숙고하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대부분의 허수가 정리가 됩니다. 또한 일기 교육생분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 우리 교육이 유료로 갈지 무료로 갈지에 대해서 다양한 방향성에 대해서 토론을 한 적이 있어요. 그 이후에 수강생분들과 합의를 통해서 유료 정책에 대한 확고한 방향성이 생겼어요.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 유료를 한 건 절대 아닙니다. 또한 저 역시 큰 비용은 아니지만 유료로 진행해서 헛수를 제외하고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열과 성을 다해서 알려드릴 수 있고, 비용 문제 때문에 강의장 렌탈 시간에 쫓기지 않아도 되고, 교육 중에 다가도 제공할 수 있게 되고, 현장 교육이 끝나고 맛있는 식사라도 부담 없이 제공할 수 있는 게 결국 웨딩 영상 스터디를 운영하게 되는 하나의 선순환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천사처럼 무료로 모든 과정을 진행하다 보면 작은 반복된 어려움에 교육생도 불편을 겪을 수 있고, 때부자 스스로도 나자빠져서 지지를 칠 가능성이 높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유료화를 진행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저의 생각과 진행 방향이 분명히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교육을 받은 분들의 후기를 통해서 만족도를 끊임없이 체크를 하고 개선점을 찾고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교육비로 막 백만 원씩 받고 이런 거 아니에요. 십만 원대를 받습니다. 물론 작은 돈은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결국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그랬다고 생각이 듭니다. 때부자는 자랑은 아니지만 강의비로 천만 원 이상을 쓴 사람이에요. 그래서 강사를 볼 때 조심해야 될 사람과 배울 게 있는 사람의 차이점에 대해서 스스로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교육 역시 배울 게 있는 사람들을 최대한 벤치마킹을 하고 있어요. 더불어서 제가 웨딩 영상을 교육하는 것이 누군가에게 피해 준 적은 없지만 줄 수 있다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은 좋은 충고로 듣고 앞으로 콘텐츠 및 스터디 교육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